여성 호르몬이 갑자기 순식간에 확 줄어들다 보니까요, 관리를 잘 못하시면 심혈관계 질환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건강은 건강할 때 챙겨야 되고 아픈 다음에는 건강할 때만큼 회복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냥 호르몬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양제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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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오늘은요, 제가 갱년기에 좋은 원료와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갱년기가 무엇인지 아시죠? 갱년기는요, 질병 또는 노화에 의해 여성의 난소 기능이 감소하면서 이 폐경과 관련된 신체적, 심리적 변화를 겪는 시기를 우리가 갱년기라고 합니다. 여성 호르몬이 갑자기 순식간에 확 줄어들다 보니까요, 전에 없던 증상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덥지도 않은데 갑자기 땀도 나고요, 이 얼굴에 홍조가 갑자기 심해져서 피부과 시술을 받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열이 너무 심해서 속옷을 여러 번 갈아입는 이런 불편함까지도 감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겨울에도 창문을 열고 주무신다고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냥 호르몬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꼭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양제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 충분히 공감하고 마음이 쓰여서 이미 갱년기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 탑쓰리 컨텐츠도 찍었었는데요. 정말 제가 좋다고 생각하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됐다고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정말 뿌듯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마침 유한건강생활에서 이 좋은 제품들을 소개해 주셔서 해당 제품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백수오가 무엇인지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갱년기에 좋은 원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백수오입니다. 백수오? 그게 뭐야? 백수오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제 컨텐츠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백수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관심 가져주셨던 원료입니다. 백수오는요, 박주가리과에 속하는 큰 조롱의 그 뿌리의 생약 이름을 백수오라고 하고요. 중풍, 출혈, 이뇨 등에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좀 어렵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그런데 여성 갱년기에 도움을 주는 원료는 백수오, 당귀, 한속단으로 만들어진 백수오 등 복합 추출물인데요. 이 백수오가 왜 갱년기에 좋냐면요. 백수오는 안전성과 기능성 부분에 있어서 빠지지 않는 원료입니다. 먼저 안전성 부분에서 이야기하자면요, 우리 여성분들 난소나 유방 쪽에 혹시나 이상이 생길까봐 걱정 많으시잖아요. 갱년기로 고민이 되시는 여성분들이 이 산부인과에 갔을 때요, 이거 먹지 말아라, 저거 먹지 말아라 이야기 들으셨을 겁니다.
바로 이게 에스트로겐 수용체와의 결합 여부 때문인데요. 우리가 무심코 먹는 원료들이 체내에서 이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을 하게 되면요, 이게 여성 의존성 질병인 난소암, 자궁근종, 유방암 등 이 내분비계 질환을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요. 여러분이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하는데, 이 백수오는 우리나라 갱년기 건강개별 인정형 원료 중에 유일하게 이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하지 않아서 안전하다는 게 논문으로 밝혀졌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에스트로겐 부작용으로부터 안전하다는 말인데요. 그래서 오래 복용해도 괜찮습니다. 또한 이 백수오는요, 국내 최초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정한 갱년기 기능성 원료일 뿐만 아니라 미국의 에프디에이, 캐나다의 엠피엔, 유럽을 포함한 해외에서도 안전성을 인정받은 원료입니다. 그 다음은요, 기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백수오 등 복합 추출물을 십이 주간 섭취한 결과 이 갱년기 진단 지표인 쿠퍼만 지수의 총점이 개선됐다는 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쿠퍼만 지수는요, 이 미국 뉴욕대학교 의과대학 교수였던 쿠퍼만 박사가 고안해낸 진단법으로 현재 자신이 처한 갱년기 증상의 수준이나 경과를 직접 알아볼 수 있는 테스트입니다. 표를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잠깐 멈추시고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집중해서 살펴봐야 하는 것이 바로 쿠퍼만 지수의 총점이 개선됐는지 아니면 개별 점수가 몇 가지 개선됐는지를 확인해 봐야 하는 점인데요. 만약에 제가 어떤 건강기능식품을 먹고 우울증이 개선됐다고 해요. 근데 우울증만 개선됐어. 그러면 사실 이 총점 부분에서는 낮아질 수가 있잖아요. 그럼 뭐해? 다른 것들이 개선이 안 됐는데. 그러니까 각각 개별 증상들도 몇 개나 개선됐는지를 체크해 봐야 하는 건데요. 그런데 이 백수오는 총점뿐만 아니라 이 열 가지의 개별 증상도 개선할 수 있다는 거죠. 먼저 첫 번째로 유한건강생활의 에스트리션 유한 백수오 마스터 나인입니다. 짜잔! 한 달에 칠만 원이고요. 연질 캡슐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요, 나이가 들면서 이 눈도 침침해지고 이 기억력도 가물가물해지시는 분들께 이왕 드실 거 백수오와 함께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뽑은 제품입니다. 비타민 디, 루테인, 알티지 오메가 등 이런 중년 여성분들을 위한 아홉 가지 케어 원료들이 들어있어서요. 이 원활한 신체의 생리 조절이 안 돼서 걱정이신 분들, 또는 자연스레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눈 건강에 대한 관리가 필요하신 분, 그리고 육류 위주의 식사를 하신 분들께 특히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에스트리션 유한 백수오 올인원이 되겠습니다. 어우 무거워. 한 달에 십일만 원이고요. 이 한 개의 앰플당 삼천육백육십 원꼴이 되겠습니다.
위에 막 알약이 있고요. 이 안에는 앰플이 되어 있어서 물이 따로 필요 없다고 하네요. 이 제품은요, 갱년기에 필요한 백수오, 타트체리 액상, 비타민 디, 은행잎 추출물, 이런 중년 여성분들에게 꼭 필요한 건강 원료를 한꺼번에 올인원으로 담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에스트리션 백수오 듀얼 콜라겐이 되겠습니다. 이건 제가 엄청 탐내는 제품인데 여성분들에게 특별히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타트체리까지 들어있어서 이 백수오의 그 쌉싸름한 맛까지 잘 잡아준 거고, 달지도 않고 딱 적당한 그 맛, 건강해지는 맛. 게다가 이 듀얼이라는 게요, 콜라겐 두 가지가 들어있다고 해요. 피시 콜라겐이랑 녹용 콜라겐 두 가지가 들어있어서 듀얼, 두 마리의 토끼를 잡겠다, 피부도 뭐 뼈, 관절 뭐 다 잡겠다, 이런 뜻의 <laughs> 느낌인 것 같은데, 타트체리까지 들어있어서요, 이 여성분들이 갱년기가 되면 좀 예민해지잖아요. 그런 것들도 좀 잡아주고 불면에도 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요, 이 개인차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항상 제가 강조를 하는 게 있습니다. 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요, 이 설명서를 꼭 읽어보시고요. 또 어떤 성분들이 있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나에게 맞는 성분을 찾으셔서 그 성분들이 있는 제품을 택하셔서 꾸준히 복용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 전문가분들이랑 상의를 하시는 게 좀 더 정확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폐경이 된 다음부터는요, 평소 생활과는 다른 몸의 신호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갑자기 열이 나거나 감정의 기복도 심해요. 나중에는요, 심하면 관리를 잘 못하시면 이 골다공증이나 심혈관계 질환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미리 방지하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챙겨야 되고, 이미 아픈 다음에는 그 전에 건강할 때만큼 회복하기가 힘들거든요. 오늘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